이게 뭐야 임마. 어? <laughs> 어? 이게 뭐냐고 임마. 뭐 하는 거야 이게 그냥. <laughs> 국대네. 자, 저기 강백호 선수의 그 껌 좀 주세요. 뽕 많이 주세요, 뽕.
너 혼자 울고 있는 걸 봐서 내게
꺼져! 뭐 하는 거야 지금?
시끄럽고.
점프하는 도지 이런 게 있었어?
화성 갈 끄니까 물결표.
외국판 캐치마인드? 이거 외국에서 만든 거였어?
아니 누구세요?
이거 뭐지? 이거 뭐라고 그러지?
미안한데 진짜 모르겠습니다. 지으시오.
누구세요? 아니 바구니 이거 뭐야?
문을 열고 하는 스폰지밥에 나오는 물고기.
야 뭐야 이거? 아 이런 물고기가 있어?
이거 갈릭폰. 갈릭폰?
보글보글 공룡이 물속에서 방울 보면서 있음.
갈틱폰. 와, 보글보글 잘
야!
방울을 보고 웃는
그렸다.
야!
공룡.
아 근데 이거 일론 머스크 같긴 한데 솔직히 여름 하늘님이 조금 너무 자기 감정 많이 들어갔어.
일론 머스크
나는 솔직히 이 정도면 객관적으로 잘 적었지. 스폰지밥에 나오는 물고기인지 내가 어떻게 하냐고요.
헬스하는 왁두. 35살 때 헬스를 등록한 와구형.
아니 아랑띠님 너무 <laughs> 그래도 유지됐어요. 예.
유지됐네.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비실비실한 왁두.
거의.
헬스장에서 땀 흘리며 아령 드는 우와굿.
어? 여기서 무너졌구나.
헬창.
<laughs>
헬스하는 헬창남.
아 여기서 왁두가 살짝 머리를 잘라버리시니까 좀 왁두 아닌 것처럼 됐잖아 여기서.
제주도 도라르방.
잘했는데 닭발?
도라르방.
제주도를 표현을 하려고 했네.
슈, 슉슉 시발라마, 슉슈, 슉슈, 시옷, 슈, 슈 발라마, 슈, 슈,
<laughs> 와, 근데 그림들 되게 잘 그리신다. 시청자들 대단해. 와, 진짜.
야 씨발 뭐야 저.
뭐야 이거 어떻게 그렸어?
슈슉시, 발라마, 스슉슉슉슉 슉슉슈슉.
어? 보고 그렸어? 보고 그렸냐고 씨발. 야, 아, 나는 이 자세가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아니 뭐 이렇게 능력자가 많아?
자, 한 판 더 갈게요. 저는 이거 해볼게요. 이거 어때 얘들아? 어려운데 좀 재밌어질 것 같지 않아? 아니, <laughs> 알겠어. 그러면은 이렇게 할게요. 뭐야? 이건가?
아니 너무 어렵다.
오케이.
광장에서 시민들에게 방귀를 맞는 형벌에 처한 사람.
방귀 낀 친구를 감싸주는 친구. 맞네. 표현은 잘 하셨네.
스카이다이빙을 하는 오타쿠. 오, 봉을 잘 표현했는데요.
잘 그렸네.
야광봉 들고 스카이다이빙하는 아이돌 오타쿠.
<laughs> 이거 좀. 아야, 이거 봐.
<laughs> 잘 그린다.
재밌다니까.
왜 이렇게 잘 그려?
재밌게.
하늘을 나는 아이돌 오타쿠.
아, 이거 나는 것처럼 안 나왔다.
초록색 봉 들고 천사가 된 십덕.
<laughs> 아.
<laughs>
대나무를 들고 있는 천사 십덕
야, 이거 뭐야.
대나무. <laughs> 이야, 근데 그림 왜 이렇게 잘
천사가 됐냐고, 왜.
대나무를 든 십덕 천사.
그리셔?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떻게 그림 잘 그리는 분만 이렇게 뽑았나? 이러니까 되게 있어 보인다. 아, 뽑은 거예요? 어떻게 뽑았어? 그림 잘 그리는지.
오빠 <laughs> 왔어? 오빠 근데 나 할 말 있는데
나 갈틱폰 다음에 또 한번 할 거야.
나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
그 말이가 아니고 그 말이야.
아, 킹받네 오빠.
한 마리, 두 마리, 김 마리, 두루 마리, 엉석 마리, 로즈 마리.
다섯 번째 봅니다. 다섯 번째.
아니 마리로즈라니까.
한 마리, 두 마리, 김 마리, 두루 마리, 엉석 마리, 로즈 마리.
아니 마리로즈라니까.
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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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퀴리 책상 다리 견미리 거리 두기 마리 로즈 마리 로즈 마리 로즈 마리 로즈 마리 로즈 마리 로즈.
아니, 광고를 왜 이렇게 찍은데 이렇게 만들었지 왜?
오빠 나 말이야.
뚜아 김오파 또아 좋아 뚜아 김오파 또아 뚜아 김오파 또아 뽀뽀뽀뽀 포노카 카카카카 카스미 뇨뇨뇨뇨뇨 텐쿠.
아니, 왜 광고를 이렇게 만들었을까 도대체?
오빠 나 할 말 있다니까. 있잖아. 나 말이 로즈 호노카 DOA 파이터 소환권 10장까지 무료로 주는 킹오파 올스타즈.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
왜 광고를 이렇게 만들어? 완병?
30억 아시아인의 축제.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일은 잘 지키는 일입니다.
뭘 지켜?
우리가 할 일은 선수들의 안전, 경기장의 안전, 시설물의 안전, 그리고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한 일입니다. 앞장서 질서를 지키고 우리 주위에 위험한 것이 없나 살피는 마음, 우리 모두가 안전요원이어야겠습니다.
두루두루두루둔 뜬.
사과를 따고 싶다며 사과나무에 올라가려 했던 적이 있었다. 그날 손이 다 까져서 먼지만 잔뜩 묻어버렸다. 결국 난 아저씨에게 사과 따는 일을 맡기기로 했다.
아니, 왜 동화를
나도 언젠가 크면 혼자서 사과를 딸 것이다. 나와 아저씨는 항상 만날 때마다 인사를 한다. 보통 친한 사람들끼리는 인사를 잘 안 하고 하이파이브나 하지만 나와 아저씨는 항상 서로 반갑게 인사한다. 우린 우리만의 인사법도 만들었다. 우리만의 특별한 인사법.
TTS라고?
아저씨가 모에모에 큐를 외치면 나는 나아가를 외친다.
이게 TTS야?
그리고 둘이 다 같이 외친다.
귓속말 TTS도 있어?
풍뎅이로 있다가 유림계수 많이 한화의 김성근 감독님 사랑해.
어? TTS 아니야? 누가 녹음한 거야 그럼? 꺼져! 야, 낙원의 밤 재밌게 봤는데.
이 새끼들. 야, 이 개새끼들아, 그 안에 있는다고 안 맞냐? 응? 저게 무슨 비비탄인 줄 알아, 이 개새끼들. 그래, 그러고 보니까 네가 아저씨하고 계산할 게 있었네.
요건 팀장님이 매일 아침 와서 하는 일.
낙원의 밤 나름 재밌게 봤어. 아휴, 이놈의 쿼레.
냉장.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임마. 어? 이거 이런 걸 만들어 임마. 어? <laughs> 누가? 야! 이런 걸 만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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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숨바꾸노 에이프로. 방송 끊기면 얘기해요? 안!
맘 아프게 해 너 혼자 울고 있는 거.
이게 뭐야 임마!
언젠가 그가 너를
아이씨, 바빠가지고 지금.
혼자 울고 있는 걸 봤어.
에이씨. 매우 좋아하는 너희들이 많구만.
아저씨, 거기 노란 공 좀 주시겠어요?
아니 뭐 옐로우야? 연두색이잖아. 형광 연두래잖아. 연두는 녹색 계열이에요. 이게 뭐야?
아니, 그거 형광노랑으로도 부르는데요?
뭐가 노란색이야?
노란색이야?
내 말이 맞아. 내 말이 맞아.
연두색.
아, 알겠으니까 그냥 공 좀 돌려주세요.
이게 무슨 노란색 계열이야? 이거 연두색이니까는 그린 계열이지. 아니 이거 뭐가, 아니 뭐 어떻게 됐어 눈이? 이게 노랗게 보여?
연두색. 어?
이거 야.
Optic yellow.
왜 때리는 거야?
케이님 방송하시는데 어디 방송 겐세이를 놓고 있어?
<laughs> 뭐야 이게? 이런 걸 만들어?
죽어버리렴.
<laughs> 참.
아파.
이거나 드셔.
이거 만들었어 이거? 어?
성류마 쿠키한테 갈래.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 피해자는 뭔 피해자야? 너 연두색이만 연두색 계열인데 뭔 노란색이야? 연두색인데 그냥. 응? 연두색인데 그게 노란색이야?
Ну, давайте посмотрим. Типа пуп из стрима корейца какого-то. Ритупа. Что? Какого черта?
뭔데? 뭐 외국 사람한테 이거
Что? Лол, это реально пуп.
Смерти. Класс. Банфиз. Вай, бан.
얘가 위험해진데도 상관없어. 아무리 괴로운 일을 만나도 가족이랑 함께라면 헤쳐나갈 수 있으니까. 여보, 그리고 짱구야. 반드시 짱아를 구해내서 다 같이 집으로 돌아가는 거야.
아빠, 여보.
병만아, 다음에 돌아올 때는 그 무엇이냐?
민초.
파인가 하는 과자 선물을 꼭 사오너라.
혼자 많이 사와.
네, 엄마 뱃속에 넣어서라도 가져올게요.
자, 출발!
깜짝이야, 깜짝이야!
저기 죄송합니다만 거기 있는 강아지는
이건 인형이에요. 자, 보세요.
얼싸 얼싸.
우린 인형도 가족처럼 소중히 여겨서 늘 같이 다니는데 불만 있어?
아니요, 실례했습니다.
저리가.